할로윈. 할로윈이다, 할로윈. 또 이 호점, 이 호점 가, 이 호점. 저 한번 찾아볼까? 저기 이 호점?
저기, 네, 가져갈게요.
안녕하세요.
네.
어, 더워.
아빠 마중 갈 거야, 덕덕이? 부르지 마, 부르지 마. 가자. 어휴, 어떻게 알았어? 어휴! 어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떻게 알았지?
알아봤네? 웬일로 알아봤어?
야, 뭐야?
웬일로 알아봤어?
덕덕아, 어떻게 알아봤어? 응?
아니, 끝났어. 일단 사올게.
미용 어떻게 해드릴까요? 발 여기 밀- 밀어요?
네, 겨울이라서 밀고.
어디 가실라고?
응, 안녕. 네, 연락 주세요.
수고하세요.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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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안녕하세요. 일로와, 일로와. 그거, 그거 놓고 가야지. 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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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뱉어. 네. 덕아, 그거 놓고 가. 뱉어, 뱉어. 줘. 아, 대박. 이거.
이거요?
네, 감사합니다.
이거 잘 갖고 놀더라. 이거 이게 질렸대요.
어. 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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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 그래?
아이고, 아이고. 선물 받았어요. 알았어, 알았어. 집에 가서 줄게. 아유. 알았어, 알았어.
어휴, 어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이거 여기?
응.
어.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챙겨가, 덕덕이가 챙겨, 장난감.
내려가?
응.
기다려, 기다려. 아, 이뻐. 조용히 잘했네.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여기 간식 줘라. 여기 간식 줘라. 앉아. 앉아. 돌아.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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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햇반 저거.
왜 그래? 네 거 아닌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하이! 야야야, 망가져! 아하이! 더가! 아하이! 야야! 안 돼, 안 돼! 야야야! 더가! 이 인형은 구경해야지, 그냥.
야야야야야. 이 마음에 안 들어 얘가?